한동안 뜨거운 날씨가 계속되었는데 진짜 뜨거웠습니다. 밖에 놔뒀던 초들이 다 녹아져 내렸고 뉴스에서는 날계란을 깨트리니까 그게 그냥 익었다고들 방송에 나왔고요. 엊그제 어제 경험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비가 내리는데 진짜 오래간만에 번개치는 걸 현장에서 목격했는데 무섭고 떨렸습니다. 미래학자, 기상학자들이, 지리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북극에 얼어 있어야 할 땅이 이제 녹아져 내렸다. 그리고 결론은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큰 재난이고 재앙입니다. 염려는 하지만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는 겁니다. 어제 뉴스입니까? 수출 역대 최고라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어렵습니다. 그런 뉴스를 접하면서 많은 돈을 벌었을 텐데 그 돈은 누가 다 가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뉴스는 계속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백 세 시대라고요. 오래 사니까 좋을 것 같지요. 창세기를 읽어보면은 므두셀라 같은 경우는 뭐 구백 세 이상 살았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물어볼까요? 그렇게 오래 살고 싶습니까? 아멘 안 하시는 거 보니까. 근데 고민이에요. 과연 백 세 시대에 건강하게 잘 살 수 있을까? 다니고 싶은데 다 다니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웃으면서 사계절을 느끼며 잘 살 수 있을까? 라고 묻는다면 회의적이에요. 여전히 미래가 불투명한 가운데에 마치 우리의 삶은 새 사냥꾼의 올무에 딱 걸린 것처럼 발버둥 치지만은 그때마다 자꾸 죄요 피가 통하지 않아요. 또 왠가 몸이 아파오며 심한 전염병에 걸린 것처럼 피곤과 갖가지 몸의 증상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는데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내일 좋아질 거야, 내일 소망이 있어, 희망이 있어 라고 얘기했지만 어느덧 이런 환경 속에서, 이러한 처지 속에서 내일을 얘기하고 미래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청소년들은 꿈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청소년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대적 환경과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할까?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과 다르다는 겁니다. 구별되었다. 뭔가 좀 달라야 돼요. 아니, 이런 면에서는 좀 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보이는 것들의 문제들은 사실 보이지 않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영성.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마음, 정신이라고도 표현하겠지요. 오늘 시편 구십일 편을 읽다 보면은 그런 문제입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 들어 이제 매일매일 죽는구나, 희망이 없구나, 소망이 없다라는 이 환경과 처지 속에서 어떻게 다시금 살아날 수 있을까? 이 올무의 끈을 딱 끊고 심한 질병에서 다시 회복해서 어떻게 하면 다시 날아오를 수 있을까? 이 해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나만 겪는다고 생각해요. 이 절망적인 상황 참 억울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시편의 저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득 깨닫게 되며 확인하고 보는 거예요. 구십일 편 칠 절의 말씀 보면 천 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다 엎드려졌다. 아, 이, 이런 상황이 다 지금 일반적으로 오는 거구나. 그런데 그렇다면 그래도 나는 좀 달라야 되지 않겠느냐? 나는 좀 틀리지 않아야 되지 않겠느냐? 나는 좀 그래도 살아나야 되지 않겠느냐? 나는 다시금 날아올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시편의 저자는 해답을 잘 찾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해답을 찾아야 되느냐?
저도 고등학교 다녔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 고등학교 다녔습니다. 아멘이라고요? 지금도 기억이 나요. 그때 대단히 두꺼운 수학책이 있었어요. 참고서인데요. 수학의 돌덩어리라고 아시는가 모르겠어요. 수학의 돌덩어리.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 수학 문제가. 그걸 푸는데 뭐 예비 문제 푸는 거는 잘 풀었어요. 근데 심화 문제에 들어가면요, 이게 어려워요. 감이 안 잡혀요. 고민합니다. 분명히 복합 문제야. 예상은 하면서 어느 문제에 속한 어느 유형인가 이거를 계속 따지는 거예요. 시간이 한 시간이 훌쩍 넘어가요. 그럼 생각하죠. 수학의 돌덩어리 문제 속에서 내 머리는 돌이 되는 거구나. 어? 내 머리는 돌이 되어간다라는 회의에 빠져요. 그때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그렇게 공부하더라고요. 뒷장을 딱 보니까요, 그 풀이 과정이 쫙 나오는 거예요. 돌덩어리 쪼개버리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그거를요, 유형을 다 암기하더라고요. 이게 맞는 소리인지 틀린 소리 모르지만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것도 암기해서 푸는구나. 암기해서 푸는구나. 그걸 보면서 쭉 보니까 해답이, 정답이 그 돌덩어리 안에 있더라고요. 해법이 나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이 구원의 반석, 거기서 샘물이 나온다고 성경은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구원의 반석을 들춰보니까요, 이런 상황, 올무에 잡혔을 때에, 심한 병에 걸렸을 때에 어떻게 다시금 날아오를 수 있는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가의 해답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 구십일 편의 본문입니다. 그런 걸 볼 때 여러분, 이런 문제에 걸려 있다면은, 아니 이런 비슷한 처지와 환경에 있다면 여러분 이 해답서를 한번 들춰보고 싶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그것만 안다면은 다시 날 수 있고, 다시 건강하게 될 수 있고, 다시 회복될 수 있고, 다시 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묶여있고 잡혀있고 병들어있는 자기의 이 처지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병이 들고 사자들이 으르렁거리며 달려들고 독사가 물려고 달려들고 악인이 나를 해하려고 방해를 하고, 얼마나 그 주변 환경이 처절한지요. 그런데 세상도 나를 돕지 않는 것 같아요. 타이밍이 맞아주지 않아요. 환경이 맞아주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구십일 편 오 절 보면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완전히 절망적입니다. 환경도 받쳐주지 않아요. 그런데 이 시편의 저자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날아올랐다는 거예요. 자기를 붙들고 있는 이 올무를 탁 끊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심한 전염병에 걸렸는데 이걸 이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그게 우리 삶에, 우리 신앙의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묻겠습니다. 알고 싶지 않습니까? 알고 싶지요. 이런 해답을 탁 안 보고도 풀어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이제부터 유명한 강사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제가 푸는 문제풀이의 해답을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시편의 저자가 어떻게 행했는가? 보통 사람들은 말입니다. 이런 문제 속에서 푹 빠져들어가. 이런 문제 위에 서지 않고 이런 문제 속에서 빠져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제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죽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해. 왜 내게 이러한, 왜 내게 이러한, 왜 내게만 이러한 고통이 있는 거야? 심지어 하나님에게 그러죠. 왜 내게 이러한 고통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그런 고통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빠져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저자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보통 하는 것처럼 그는 뭘 구했는가? 뭘 하나님께 이 말씀을 드렸는가? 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그는 방향을 잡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문제의 구덩이 속에 빠져들어가면 방향을 찾지 못하고 허우적거릴 수밖에 없는데, 이 상황, 이 처지 속에서도 이 시편의 이 믿음의 저자는 방향을 찾아요. 어떻게 찾느냐? 이 절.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방향을요, 하나님에게 딱 잡는 겁니다. 그 창세기 말씀을 읽다 보면은 방향을 하나님께 잡는 사람이 있고 방향을 소돔성으로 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보는 것, 먹는 것, 자는 것, 생활하는 것, 이런 세상적인 것에 꽉 붙잡혀 있는데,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도 이 세상적 가치가 우리의 올무가 되고 우리의 심한 전염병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좋다고 거기서 누리지만은 결코 이것이 우리의 영을 건강하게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럴 때에 소돔을 보고 걸어가면 안 돼요. 이럴 때 방향을 어디다 잡아야 되느냐? 하나님에게. 비록 그것이 광야의 방향으로 있을지라도 그 걸어가는 그 경험과 습관과 능력의 체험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그가 얘기해. 내가 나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이다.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해요. 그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그 하나님은 나의 요새요, 그 하나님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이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 이 시편의 이 저자의 이 고백은 시편 백오십 편을 읽다 보면은 많은 시인들이 이 어려운 상황에서의 하나의 공식적인 해답이에요. 공식적인 해답. 수많은 사람들이 이 공식적인 해답을 통해서 일 차로 문제를 해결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혜 있는 사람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지혜 있는, 믿음 있는 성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 또한 이 문제에서, 이 상황에서 이것 또한, 이것이 여러분에게 제일 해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내가 미처 경험해보지 못하더라도 삼십 명, 사십 명, 오십 명, 백 명 이런 자들이 이 말씀의 방향을 통해서 해결받다면, 자답을, 해답을, 정답을 찾았다면 여러분 또한 찾을 줄 믿습니다. 피난처와 요새 먼저 찾지 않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방향을 잡아 찾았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다윗이 그러지 않습니까? 수많은 전쟁, 수많은 적들 앞에서 목숨이 위태할 때부터 시작되어 수많은 적장들 앞에서 그의 고백을 들어보면 그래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하나님이 나의 방패요, 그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요. 왜? 그의 경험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칼이 어디서 날아올 줄 알아서 멀리서 날아오는 수백 발의 화살이 자기 몸에 박히지 않는다는 확신이 어디서 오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방패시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시다. 두 번째, 여러분, 이 세 사냥꾼의 올무, 이 심한 전염병은 사실 우리가 병들어봐서 알지만은 우리가 경제적인 올무나 때로는 믿음의 올무나 때로는 다른 여러 가지 올무에 걸려본 경험이 있지만은 이게 어느 한순간에 탁 끊어지고 자유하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어느 물건을 묶는데 매듭을 너무 꽉 묶었습니다. 이걸 푸는데요, 한 번에 풀리지 않아요. 결국은 손으로 안 돼서 이빨로 하다가 결국 이것도 안 되죠. 결국 뭐예요? 가위를 가지고 와서 꽉 잘라버려요. 한 번에 안 되더라고요. 감기 몸살, 또 그보다 심한 병에 걸린 분들이 있겠지만은요, 이게 뭐 좋은 것 한 번 먹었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계속된 믿음, 영성이 필요합니다. 다윗이 어느 한순간에 왕이 돼갖고 세상을 통치한 게 아니에요. 기름 부은 이후에 오랜 세월 도망자 생활을 해요. 거기서 훈련, 훈련, 훈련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시키는 거지요. 그걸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그 위기를 극복하고 그때 그때마다 그 위기를 넘어서 승리할 수 있었던 방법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 어떻게 이겼느냐? 두 번째 방법이에요. 구십일 편 일 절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냐? 여러분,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 어디입니까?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산다 그러는데 그게 어디입니까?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는 제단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성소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성전에 오고 급할 때만 그 급한 문제에 불을 끄기 위해서 나오고, 이게 아니라 항상 거기에 있는 겁니다. 항상 거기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떠나지 아니하고 그 머문 자리, 그 내 자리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보면요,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이 시편처럼 여기에 내 자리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질되지 않고 바뀌지 않는 여러분의 축복된 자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시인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감사하는 이 긴밀한 교제가 항상 거주하며 거기에 살고 있다라는 표현으로 매일매일 보여준 거예요. 죽음을 불러오는 전염병도 내 손에 피를 탁 끊어버리고 죽을 것 같은 고통 속에 매함은 이 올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재앙조차도, 이런 속임수조차도, 이런 병듦조차도 내 믿음을, 내 영성을 거꾸로 드릴 수 없다라고 선언하며 고백하며 내가 지존자의 자리에 있는 것을 감사하고 찬양한다라는 절개 있는 이 고백, 이 친밀한 교제 가운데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 가운데에 바로 비법이 두 번째 있다는 것을 이 시편의 기자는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런 소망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저쪽과 다른 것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해답을, 첫째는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을 향하여, 두 번째는 향할 뿐 아니라 그 자리에, 예배자의 자리에, 찬양의 자리에, 감사의 자리에 항상 내 자리가 있음을 고백하는 것. 그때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습니다. 객지 생활을 참 죽을 때까지 한 장본인이 아브라함이에요. 지금이야 이 지구촌 자체가 그저 눈 뜨면 하루아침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지만은 이 아브라함 시대에는 고향을 떠나면, 친척을 떠나면은 정말 죽을 때 한번 만날 수 있을까 없을까 소식조차 모를 수밖에 없은 그런 상황 속에서 고향을 두고 친척을 두고 객지로 떠난다는 것은 큰 도전이며 어려움입니다. 그것뿐입니까? 먹을 것, 입을 것이 풍부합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자식들이 많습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만약 이 객지에서 죽는다면 정말 객사하는 거지요. 자기에게 돌무덤 하나 쌓아줄 사람이 없는 철박한 상황 속에서 그는 항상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요. 하나님께 방향을 맞춰요. 하나님이 그때그때 말씀하시는 그곳에서 방향을 전하고 제단을 쌓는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는 모세뿐 아니라 아브라함뿐 아니라 엘리야뿐 아니라 요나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과정을 거쳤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분명히 그러한 은혜의 경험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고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어디에 두겠습니까? 아파트에다가요? 그것도 잘 사야지. 못 사면은요, 오도가 기울어져요. 피사의 탑도 아니야. 이렇게 기울어져요. 우리 삶의 자리를 어디에 두겠습니까? 흔들리는 세상 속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의 이 신앙의 고백자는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잡으며 하나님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자기를 딱 갖다 놓은 겁니다. 요즘처럼 바쁘고 급하고 간단하게 해결해야 될 이 세대의 시대 앞에서 우리가 어떤 영성을 가지고 이 세상 앞에도 서야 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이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될까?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이럴 때가 필요합니다. 듣기만 해야 할 때, 말들이 많은 이때에, 할 말이 많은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듣기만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순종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달라고 얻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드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과 많이 다르지요. 바로 그 자리가 예배의 자리예요. 예배의 자리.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가 이 세 사냥꾼의 올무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해결해 주셨을까? 이 시편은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그 결과까지도 이야기해요. 그 십사 절 이하에 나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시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십오 절에서는요, 영화롭게 하리라. 십육 절에서는 장수하게 하리라, 만족하게 하리라, 그 구원을 보이리라 쫙 약속해 주시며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한 겁니다. 특별히 주목할 것은요, 하나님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들어서 높이는 게 아니에요. 폭우 속에, 급류 속에서 떠내려가는 것들 많지만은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그 자기의 자녀를 딱 들어 자기 어깨에 탁 올려놓는 거예요. 안전한 것이지요. 하나님 이 정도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뜨거운 날이 가니 큰 물이 우리를 덮치기 시작했고요. 열매 맺는 이 계절이 돼야 될 터인데 이미 낙화가 되어버려 어려운 상황에 이르렀고요. 세상 돌아가며 나라의 정치 문화를 보면은 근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때에 다시 한번 해답을 보는 거죠.
풀 수 없는 문제를 자꾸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때쯤 되면은 해답의 돌덩어리 앞에 한번 펼쳐보는 거예요. 거기에 해답이, 과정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바로 구원의 반석이 될 수 있는 해답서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방향을 잡고, 두 번째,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이게 정답이에요. 그럴 때 이렇게 해결할 것이다라는 거죠. 너를 높이 세울 것이고, 너를 영화롭게 할 것이고, 너를 장수하게 할 것이고, 너를 만족하게 할 것이고, 구원을 보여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가을 열매를 맺어야 할 자리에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물론 뜨거운 바람으로 메말랐습니까? 많은 물로 쓸어버려졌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에 다시 한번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자리가 내일부터 시작돼요. 새벽 다섯 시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예배 자리를 그 새벽 제단에 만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가을의 이날 이 시간 여기에서 다시 한번 믿음을 시작하겠다고 결심합니다. 내려놓을 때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이 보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눈길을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손을 붙들게 하여 주시어서 이 문제 올무의 끈이 끊어지며 심한 전염병에 회복되어 이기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자기의 자리, 예배의 자리, 제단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